구독자님들이 남겨주신 댓글 보면서 어떤 걸 궁금해하셨는지 보겠습니다. 쪽쪽이를 물려주면 바로 잠드는데 울게 놔두면 그게 숙면에 방해가 되는 것 같아서 고민됩니다.
사실은 그거를 오래 쓰면 오래 쓸수록요, 아래 턱의 발달이 안 좋아져요.
능력자 혜영님이신데요.
속역류가 심한 아기는 어떻게 하나요? 먹은 지 한 시간이 되어도 누우면 토를 합니다. 그래서 한 시간을 안거나 품에 엎어두고 있다 보니 그 사이에 아이가 잠이 듭니다.
음, 네네. 아, 그렇죠.
많이 토하는 애기들 있거든요.
맞아, 맞아요. 네.
그래서 위식도 역류 질환이 있는 애기들도 있고, 그 질환까지는 아니더라도 자주 게우는, 예, 예.
오. 네.
요런 애기들은요, 먹일 때도 누워서 먹이면 안 되고, 어, 세워서 먹이도록 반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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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워서, 그러니까 머리가 배보다 위에 올라가서 요런 자세로 먹이고, 또 중간에 한 번에 많이 먹지 않고요.
아. 아, 예, 아, 요렇게. 음. 네네. 네.
중간쯤에 싫어해도 띄고 계속, 어, 두들겨 가지고 끄 소리 날 때까지 트림도 중간중간 시키고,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조금씩 자주 먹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
아. 네네네. 네네.
그 다음에 트림도 충분히 해서, 트림 안 하는 친구들도 있거든요. 할 때까지 <laughs> 할 때까지 두들겼다가 어, 이제 트림했다, 크게 했다, 어, 그러면 똑바로 누우는 게 아니라 우리 왜 반쯤 올리는 그런, 예, 쿠션들이 있죠.
네네. <laughs> 할 때가. 네. 네. 어, 네네네네네.
예.
어, 역류 방지 쿠션 같은 거요?
예, 예, 뭐 이름이 그러지 않아도 이게 올라가면 돼요.
네네네.
이게 머리가.
아.
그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. 그래도 계속 토한다.
음.
그럴 때는 이제 뭐 처음에 얘가 백이십 씨씨를 먹었다.
네.
어, 그러면 좀 줄여보는 거죠. 한 뭐 이십 씨씨 줄여가지고 백 씨씨, 예, 백만.
아, 백만 먹이고.
근데 뭐 그러다 보면 조금씩 자주 먹게 되고 그러는데요.
음.
그것도 해도 안 된다. 그럴 땐 병원 가서 위식도 역류 같은 게 있는지, 어, 그런 것도 한번 살펴봐 주셔야 됩니다.
네네. 아주 어린 아이들한테도 위식도 역류염이 있을 수 있군요.
어, 있어요. 실제로 그래서 아주 어렸을 때부터도 그 모니터링 하는 기계가 있어요.
네네네네. 네.
그러니까 조금 뭐 힘들어 보긴 하는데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거든요. 코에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식도까지 넣어서 산도도 재기도 하고 또 올라오는 덩어리, 예, 그런 것들을 재기도 하고 하는, 어, 그런 파트들이 있습니다.
음. 네. 음, 음.
우리 소화기 파트, 예, 예, 그쪽에서 봅니다.
그렇군요. 어머.
네.
이 질문도 되게 많네요. 밤에는 통잠을 잘 자는데 이제 낮에 깊게 잠들지 못하는 아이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요.
밤에는 아이가 통잠을 너무 잘 자요. 막수에 누워서 조금 칭얼대다가 스스로 자는데 낮잠은 품에서 자다가 눕히기만 하면 깹니다. 낮잠과 밤잠 모두 동일하게 해야 하는 거죠?
네, 그렇죠.
네. 어. <laughs>
<laughs> 밤에만 수면 루틴이 있는 게 아니라, 예, 낮 루틴도 있어야 되거든요.
네. 근데 이게 저는 화이트문님 질문 보고 굉장히 공감을 했는데 저희 아기도 되게 일찍부터 밤잠은 잘 자는 편이었어요.
예. 네. 네. 네, 네.
낮잠을 그렇게 칭얼댔거든요.
음. 근데 이제 많은 경우에 너무 신기한데 어린 애기들도 어린이집에 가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러면 자기가 누울 자리를 아는 거예요.
어머. 아, 진짜요?
<laughs> 어리, 어, 어린이집에서는 그냥 눕혀놔도 친구들하고 같이 잘 자요.
네. 어머, 어머.
근데 엄마 할머니가 보면은 안 되지, 나를 안고 있어야지 하는 애기들이 너무 많아요.
네. 어머, 어머.
얘도 아는 거예요?
아는 거예요.
받아줄 사람과 안 받을 사람을?
<laughs> 네, 어, 진짜 그래요. 많은 분들 아마 어, 그러네 라고 생각하실걸요?
오. 오, 그렇구나. 그러면 화이트문님도 낮에는 자주 안아주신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?
네. 그럼요. 동일하게, 동등하게 밤이랑 그런 원칙을 정해가지고요.
네.
사실은 아기들의 수면이 태어나서 처음 받는 훈련이라고 그랬잖아요.
아, 네, 그렇죠.
수면 교육이라고 하면은 생애에 처음으로 받는 교육이에요.
네.
항상 중요한 게 트레이너가 일관돼야 된다.
아,
예, 애기한테 쫓겨서 따라가지 말고 엄마 쪽으로 끌어당겨라. 애기들 이제 울고 안 자고 하면은 들쳐업고,
네.
아,
어, 아니면 안고 둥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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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딱 자는 것 같으면은 살금살금 등 센서가 작동하지 않게 살살 놓고 발 뒤꿈치를 들고 살살살살 나와서 어둡게 해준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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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이거 해주고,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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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음.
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.
아?
사실 아기들 기를 때 이 부분이 힘든데 엄마나 아빠도요, 본인들도 힘들고 쉬어야 되는데, 그렇죠?
아, 힘듭니다. 네. 네.
근데 사실 이게 엄마 아빠가 되는 과정입니다.
아, 그렇구나. <laughs> 아이, 기뻐라.
<laughs> 맞아요. 이 과정을 통해 가지고 사실 엄마 아빠도 인내를 배우는 거예요.
<laughs> 행복해요. 네. 그러면 뭐 낮잠 꿀팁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 밤잠과 동일하게 하면 된다.
그렇죠. 사실 저는 낮에도 너무 컴컴한 데서 재우지 말라고 그러거든요.
아, 화난 데서.
환한 데서.
그럼 잠이 안 오잖아요, 근데.
네. 너무 못 자는 애들은 조금 조용하게 해주고 살짝 어둡게 해줄 수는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낮잠이라는 거는 결국 날이 가면서 줄어들게도 되고, 예, 예.
어. 음. 그쵸. 예.
그리고 뭐 낮잠은 너무 많이 자도 안 되고, 예, 밤에 안 자니까.
그럼 밤에 안 잡니다. <laughs>
어, 중요한 거는 타임이에요.
네.
시간. 그래서 애들이 먹고 아침에 놀고 어쩌고 한 다음에 한 네 시간 정도 있으면 졸려 하거든요.
네네네.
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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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 시간을 놓치지 않고 자게끔 하는, 일관되게, 주중이나 주말이나.
음. 네네네.
언제 망가지냐? 주로 주말에 망가지거든요.
아, 그렇죠.
<laughs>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갔다가 망가지고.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그래서 주말 주중 할 것 없이 그 시간에는 항상 자게끔, 그 타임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
맞습니다. 음. 네.
네네.
규칙적인 생활.
아, 그렇죠. 규칙적인 생활.
네.
예.
어, 그거랑 비슷한 이제 질문인데요.
네.
먹도이님, 이제 구 개월 접어드는 아기입니다.
예.
저녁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사이에 자서 일곱 시쯤 깨는 아기였는데 한 달 정도 전부터 새벽 다섯 시쯤 깹니다.
네, 네.
완전 분리수면 중이라 아기가 울기 전까지는 혼자 두는 편이긴 한데 너무 일찍 일어나다 보니 자는 시간은 기존과 비슷해서 밤수면이 총 열 시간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.
음. 네, 네, 그렇죠.
그래서인지 종일 눈을 비비고 졸려 하는데 이런 걸 종달기상이라고 하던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아, 종달새.
네.
아, 이게 그 얘기예요?
예, 예. 종달새.
종달기상이.
예, 예, 예. 네.
아, 이 아기는 왜 그러는 걸까요?
아, 왜 그러는 게 아니라요.
네.
이게 정상이에요.
어? 진짜요?
예, 뭐 이렇게 자다가도 또, 어, 좀 깊게 자기도 하고, 예, 어, 자라나는 과정에 있어서의 정상 과정 중에 하나를 밟고 있는 것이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애가 계속 피곤해하고 징징거리고 밥도 안 먹고 그러면 걱정되지 않습니까?
네. 오. 네. 음. 네네네.
그래서 문제가 있어서 새벽잠을 방해하는 게 있을런지 그런 거를 좀 봐주셔야 돼요.
그렇죠. 음. 어, 어, 네네네네. 아, 뭐가 있을까요?
그러니까 뭐 새벽에 어떤 집에 따라서는 길가에 있어가지고 아, 예, 소음 있을 수 있고요.
아, 소음.
또 이제 요즘에는 아침에 해가 점점 점점 빨리 뜨게 되거든요.
아, 맞아요, 맞아.
그 눈 감고 있어도 사실은 빛에 대한 감지를 하거든요. 그래서 좀 그런 경우는 암막 커튼을 설치를 한다든지, 그 다음에 집이 너무 더운가, 뭐, 뭐 그런 것들, 너무 추운가, 또 이제 요즘에 강아지나 고양이 키우는 집들 많잖아요.
아. 네. 음. 네. 아, 네네네.
그것도 알러지가 꽤 있거든요. 도대체 얘의 그 수면을, 아침 수면을 뭐가 방해하는 게 있지 해서 만약 없다면은 조금 기다려 보세요.
음. 네. 아, 좀 기다리고 보면 되는 거예요?
네, 예, 예. 인내.
인내.
예.
난 언제까지 인내해야 되는 거야, 대체?
<laughs> 네.
혹시 아이가 좀 너무 늦게까지 잘 때, 보통 일곱 시쯤 일어나는데 뭐 여덟 시, 아홉 시까지 잔다.
네.
이런 경우에는 일부러 좀 깨울 필요가 있을까요?
네. 네. 이게 뭐 아주 크게 차이 나지 않은 한은, 어, 굳이 그럴 필요는 예, 없을 것 같고, 만약 그 전날 굉장히 피곤했거나 애가 몸이 좀 안 좋았거나, 어, 하면은 그게 뭐 우리가 군대에 있는 것처럼, 어, 그럴 필요는 없지 않을까.
음. 굳이. 음. 아. 수면이 부족했을 수 있으니까 채우는 거군요, 약이도.
네네, 네네, 예. 어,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잘 구성이 돼 있는 수면은 주중 주말 할 것 없이 일상적으로 그 시간이 한 시간 이상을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예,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않을까.
음. 아. 또또넬님인데 사십삼 일차 아기인데 어머 너무 조그맣다.
네. 네.
<laughs>
세 시간 텀으로 분유를 먹이는데 새벽에 두 시간 만에 깨서 밥을 달라고 우는데 줘야 할까요? 달래는 게 맞는가요?
아, 이거는 근데 사십삼 일이면 줘야 되지 않습니까, 교수님?
뭐 두 시간 전에 많이 먹었다면은 조금 더 기다려 봐도 돼요.
네.
그러니까 애기들이 울 때, 깨서 울 때 반응적으로 만지지 마라.
아.
우리의 사이클에 따라서 한 시간 내지 오십 분마다 일어나잖아요.
어어,
네네네네.
일어났을 때 안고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. 업고 있거나.
그쵸. 어.
그렇죠.
일어나 있을 때 혼자서 누워 있어야 되거든요.
네.
뒤치덕 뒤치덕 하다가 스스로 잠이 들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. 그게 제일의 원칙입니다.
얘가 아직 시간이 덜 됐는데, 먹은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이 녀석이, 그럴 때는 예, 조금 보는 거예요. 오 분에서 십 분을 봐야 돼요.
근데 영희님, 제가 이 사십삼 일차를 지나봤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이때 그게 진짜 잘 안 돼요.
네네. 잘 안 되죠.
네.
그러니까 이제 교육이 필요한 거죠.
아, 엄마도 교육이.
그럼요. 반복 교육이 필요합니다.
아, 이게 그러니까 막 영희님 같이 이렇게 일관된 메시지를 주시는 분도 있지만 주변에서 이제 팁을 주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.
<laughs> 네. 아, 그렇죠. 뭐 이제 특히 심리 쪽에서 접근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먹여라, 얼마든지 같이 해라, 이제 그렇게 하는데, 이게 훈련이잖아요.
에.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네.
훈련이라는 것은 항상 제한이라는 게 있고 경계라는 게 있는 거거든요. 일관되게 하면 애들 상처 안 받습니다. 엄마 아빠가 어떤 때 자기가 기분이 좋았을 때는 마구마구 그냥 받아주다가 기분 나쁘면 안 돼!
아. 아, 아, 아.
<laughs> 이제 그러면은 헷갈리는 거죠.
아.
뭐 이렇게 간단하게 물어보셨으니까 상황을 잘 알지 못하겠는데 또 조금씩 자주 먹는 애기들도 있거든요.
네. 음, 맞아요, 맞아요.
네. 근데 이제 중요한 거 하나는요. 생후 육 개월이 넘었는데도 지속 밤에 달라고 그런다.
네.
절대로 주면 안 됩니다.
아, 요거는 안 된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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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개월은 완전한 스탑.
알겠습니다.
왜냐하면 육 개월이 지나가지고서도 밤에 뭐 두세 시간마다 달라고 그런다. 그건 잘못된 습관입니다. 주지 말라고 그러면 엄마들이 울어요. 우리 애기 배고플 텐데. 이제 저는 <laughs> 냉정하게 안 굶어 죽어요. <laughs>
아, 어, 정말 공감합니다.
아, 자폐가 있는 아이.
일반적으로 우리 아이들한테도 삼 세 미만에서는 안 하는 게 좋고요.
네.
뭐 그러니까 말할 것도 없죠. 우리 자폐 있는 애기들도 아기의 그 수면이라든지 뭐 각성 사이클이 점점 망가질 수밖에 없다.
어, 그러네요. 그럼 육 주 뒤엔 그 집안에 행복이 <laughs> 찾아오게 되나요?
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어, 행복해져요. 십구 금 얘기도 좀 해도 되나요?
아, 네.
<laughs>